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파트가 알고싶다 이소장입니다. 급매. 요즘 급매 물건이 좀 나오고 있죠. 근데 급매 잘 팔리지가 않습니까? 저 이소장이 급매 물건 파는데 일조를 해드리겠습니다. 아파트, 상가, 통상가, 주택 어떤 물건이든 급매 물건 연락 주십시오. 저 이소장이 매매하는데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댁까지 방문해 촬영을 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급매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촬영을 통해 집안 구석구석 또는 건물 구석구석까지 어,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면 급매 물건과 꼭 찾으신 분들을 제가 영상으로 어, 연결을 시켜드리겠습니다. 대구 전역의 모든 급매 물건 꼭 파셔야 되실 분들 또는 급매 물건을 찾으시는 분들 제 영상 구독, 좋아요 시청해 주시면은 서로 윈윈하는 그런 장이 될 수 있을 거라 확신을 합니다. 내 물건이 시세 대비 급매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여기로 문의 주십시오. 무료로 달려가서 촬영을 해드리겠습니다. 아파트가 알고싶다 이소장이었습니다. 지키면 팔린다. 감사합니다.